아이고, 한강 작가님 정말 너무너무나 큰 정말 감사한 기여를 우리 사회에 했어요. 사실 우리 사회뿐만 아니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강 소설이 엄청난 속도로 팔려나가고 있으니까. 그런데 다들 느끼셨죠? 어려운 소설이라는 거 금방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려운 소설을 읽는 것도 한번 시도해보는 그런 문화를 한강 작가가 우리에게 제공한 것이다. 저는 적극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문제가 그러나 있지요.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강 소설 여러분들 구매하셔서 이미 배송받으신 분들 많을 텐데 읽어보시면서 좌절 경험을 하시지 않습니까? 또 이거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어. 그래서 엉뚱한 철학 같은데 파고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까지 제 주변에 계시더라고요. 이거 가지고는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요번에 한강 소설 읽어내기 운동 이런 거를 하고 싶어졌어요. 이거를 해서 조금 성공을 하면 우리 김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또 한국의 문화인 모두가 한층 수준을 높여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나 했습니다. 함돈균 씨 잘 아실 겁니다. 우리 문학평론에서 정말 독보적인 위치를 갖고 있는 아주 실험적이기도 하면서 또 대중과 소통하는 그런 대표적인 문학비평가이죠. 그래서 함돈균 선생님께 제가 부탁을 했어요. 한강 소설 3권만 우리가 잘 읽을 수 있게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김교수 세 가지 출연하신 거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같이 이야기를 기본적인 수준에서 나누는 것을 송출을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함돈균의 한강 소설 이해법이라는 특강을 연말에 마련을 했습니다. 12월 6일 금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시작이 돼요. 홍대 입구역 2호선이죠. 거기에 2번 출구 바로 옆에 보면 청년문화공간 JU라고 있습니다. 교통이 아주 편리한 곳으로 일부러 잡았고요. 그래서 7시 30분부터 9시까지 1시간 반, 뭐 이야기를 하시다 보면 좀 더 길어지시기도 할 텐데요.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한강 소설을 여러분들께 강의를 하시도록 요청을 드렸고, 함돈균 선생님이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습니다. 12월 또 13일 금요일 또 12월 20일 금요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함돈균 선생님께서 한강 소설을 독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지금 사실 MIT의 한강 소설 등과 관련돼서 강연을 하러 미국에 가 계신데 아마 이 영상 찍을 즈음에서 한국에 돌아오시지 않을까 싶은데 귀국하고 아주 피곤한 상태이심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야기하는 한강 소설 읽어 제치기 문화운동 이거 같이 합시다 했더니 흔쾌히 강연을 하시겠다고 했어요. 첫 번째 강연에서는 희랍어 시간을 먼저 다룰 겁니다. 희랍어 시간을 먼저 봐야 한강의 문체도 더 익숙해질 수 있고요. 한강의 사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 한강의 생각 방식이 그동안 우리가 문학계나 그동안 우리가 철학계에서 얘기했던 거랑은 조금 다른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굳이 얘기하자면 포스트모던적인 성격이 좀 강하다고나 할까요? 이 희랍어 시간은 죽은 언어죠. 희랍어라는 것은. 이 죽은 언어를 배우는 주인공이 나오고, 그런데 말을 잃어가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는 거죠. 디테일 강의는 여러분들 12월 6일 저녁 7시 반부터 들어봐 주시고요. 그냥 저는 어떤 느낌이 떠올랐냐면, 이게 라캉이 얘기하는 상상계, 상징계, 실재계 이런 개념하고 연관이 돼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그냥 잠시 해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언어라는 건 이제 상징계에 해당하죠. 이 언어가 구조적 폭력을 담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해체하고 인간 본연의 실재계로 돌아가는 것과 관련된 한강의 사유, 이런 것들이 소설에 담겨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퍼떡 떠오르긴 했습니다. 또 그 이외에도 푸코의 말과 사물, 이제 되게 핵심이 되는 푸코의 철학적 담론이긴 합니다만 책이 너무 어려워서 얘를 우리가 읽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한강이 소화하고 그것에 의해서 자신의 사유가 형성되어지고 그것이 소설 안에 충분히 담겨 있겠구나 하는 생각들, 결국 이제 포스트모던적인 담론들이 소설의 배경에 깔려 있겠다 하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문체를 이해하고 다양한 시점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다른 소설들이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겨 있는 사상적 배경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이해해 놓고 이 소설을 읽지 않으면 그 소설에서 한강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에 우리가 접근하기가 쉽지 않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런 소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좌를 꼭 미리 듣고 소설을 읽기를 권하는 겁니다. 두 번째 강좌에서는 최근에 유튜브에서 많이 다루고 있더라고요. 채식주의자를 강의를 해주실 텐데, 이 채식주의자는 결국은 억압폭력, 그것의 실체를 정말 아주 다양하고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아버지의 행위에서 가부장적 폭력의 실체가 정말 그만큼 격렬하게 표현되기가 쉽지 않을 정도죠. 우리가 그것이 옳다고 믿는 윤리들의 문제성들, 그리고 성의 문제, 이런 것들을 채식주의자에서는 한꺼번에 다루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보면서 들뢰즈의 리좀 사상이라든지 좀 더 나가면 이거 좀 너무 세게 붙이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해러웨이의 사이보그 선언과 같은 그런 아주 최근의 사상적 동향 같은 것들이 금방 떠올랐어요. 결국은 이런 사상적 배경에 대한 이해와 다양한 시점에 대한 이해, 그리고 서술의 시적 표현들에 대한 이해가 조금 익숙해지지 않으면 우리 채식주의자도 읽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남편의 시점, 뭐 형부의 시점, 언니의 시점, 이렇게 다양한 시점이 나오는 것도 미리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신 상태에서 채식주의자를 읽으면 너무너무나 역동적이고 재미있는 소설일 수도 있다 하는 말씀을 소개해 드립니다. 저는 그냥 맛배기로 말씀을 드렸을 뿐이고요. 함돈균 비평가가 전문적 식견에서 그리고 대중적 소통 방식으로 여러분들과 채식주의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3일째는 소년이 온다를 다룰 거예요. 이거는 소년이 온다는 광주 5.18을 다룬 소설이기 때문에 자꾸 진영 논리를 가지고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단언컨대 이것은 진영 논리를 넘어선 사회적 고통에 대한 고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년이 온다야말로 시점이 엄청 많이 나와요. 한 7, 8개 나오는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 다양한 시점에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읽기가 조금 난해한 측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시점이 여러 가지라는 것은 5.18에 의한 고통의 실체, 이것을 다양한 시각에서 보고 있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고통의 실체를 소설로 소화하는데 아주 성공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사상적으로는 홉스봄이나 발터 베냐민이 역사를 어떻게 보냐면요, 야만의 반복의 역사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대에서부터 지금 이 시점까지의 우리의 역사는 야만의 역사가 반복되고 있다. 이런 사상들이 소년이 온다라는 소설과 일맥상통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 건지요? 또 함돈균 선생님은 여러분들께 어떤 설명을 주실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12월 6일부터 금요일 날 저녁 시간 3주만 꼭 좀 내봐 주세요. 2024년 마무리하면서요, 우리가 문화적 수준을 한층 더 높이고 한강 작가가 우리에게 준, 저는 이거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선물을 우리 모두가 소화해서 2025년에는 더 높은 문화적 소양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까 잠깐 소개했듯이요, 강남 계신 분이나 강북 계신 분이나 경기도 계신 분이나 어느 곳에 거주하시든 접근하기가 비교적 수월합니다. 홍대 입구역 나오셔서 역에서 걸어서 1분밖에 걸리지 않는 곳에 장소를 잡았으니까요. 여러분들 멀어, 너무 연말이라서 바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시간 내봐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한강 소설로 독서 모임을 하는 해로 한번 좀 잡아보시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우리 함돈균 선생님께서 세 번에 걸친 강좌를 이어서 2025년에는 아이캔 문학대학을 함께 열기로 또 약속을 하셔서 기획을 지금 거의 끝낸 상태고요. 강좌를 찍으면 또 아이캔 문학대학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을 겁니다. 2025년 문화적 소양을 높이는 거 함돈균 문학평론가와 함께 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 강좌 꼭 신청하셔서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